안녕하세요, 백산입니다. 저하고 인물감정, 관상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시죠. 오늘은 세 사람을 비교를 해서 한번 살펴보십시오. 이렇게 자꾸 비교하거나 세 사람도 좋고 두 사람도 좋고 비교하거나 사물을 이렇게 비교해서 살펴보는 게 관상 공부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이 두 사람의 첫째 눈하고 이 가운데 계신 분의 눈을 한번 살펴보십시오. 눈은 기세죠? 기운입니다. 그리고 정신이고요. 그래서 눈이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하죠. 얼굴이 천냥이면 눈은 900냥이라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. 그만큼 눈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이 두 사람의 눈은 정신이 흩어져 있습니다. 모여있지가 않죠. 이게 사람의 인생, 내 관상이 어떤지를 살펴보는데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. 일단 눈을 보고 그 안광, 눈 자체, 눈빛, 이게 흩어졌는지 모였는지, 맑은지 깨끗한지, 선한지 악한지 이것을 살펴보십시오. 그러면 내 현재의 운세하고 앞으로의 운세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이런 눈이 정신이, 기세, 기운이 모여있는지, 이 얼굴이, 이 눈이 모여있는지를 한번 보십시오. 굉장히 탁하죠? 그리고 밑에 흰자가 보이고 하백안이죠? 이 사람 눈 한번 보십시오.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정신 기운이 모여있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눈이 튀어나와 있죠. 이런 사람들은 욕심이 굉장히 많습니다. 얼굴 생김새도 그렇게 보이고요. 결코 좋은 눈이라고 할 수 없죠. 하지만 이 분의 눈을 한번 보십시오. 눈에 에너지가 꽉 차 있죠. 꽉 차 있는 그런 눈입니다. 그만큼 눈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. 어디가 좀 코가 약간 빈약하거나 약간 틀어졌거나 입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눈입니다.
눈만 좋으면 먹고 사는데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. 그만큼 눈에 많은 비중을 우리가 관상학적으로 두고 있는 것입니다. 관상학뿐만 아니라 실제 생활에서도 여러분들 대화할 때 상대방의 눈을 한번 살펴보십시오. 아, 이 사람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, 어떤 눈을 하고 있는지 그걸 갖고 자꾸 읽어내는 그런 습관을 들여놓게 되면 상대에 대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. 상대에 대해서 잘 알게 되면 내가 대처하기가 편합니다. 모든 문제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흔히 그런 말을 많이 쓰죠. 네가 그럴 줄 몰랐다. 이것은 상대를 모르고 상대의 그냥 말, 웃음소리, 좋은 게 좋다고 이런 것만 생각했지 그 사람의 이면을 자꾸 들여다보지 않으려고 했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면 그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. 그만큼 사람은 눈이 중요하고 물론 다른 부위도 중요합니다. 하지만 눈이 중요하죠. 코도 한번 보십시오. 이 사람 코는 볼 것도 없습니다. 눈썹 한번 보십시오. 입도 한번 보시고. 기운 자체가 다르죠? 다릅니다. 그 생김새, 그 기운대로 그 인생을 살아가게 돼 있습니다. 얼굴 다 다르죠? 인생 다 다릅니다. 그러니 내 자신, 내가 어떻게 생겼고 어떤 모습이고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는지, 그리고 눈을 잘 살펴보십시오. 그러면 관상의 답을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